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해요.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커세어 게이밍 키보드 신제품, 작년에 리뷰했었던 K70 RGB 제품의 후속 모델 K70 RGB PRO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K70 시리즈는 커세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며 기존 K70 RGB가 tenkeyless 모델이었다면 이번 K70 RGB PRO는 104키 풀배열 모델로 총 5가지 스위치 타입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적축, 청축, 갈축, 저소음 적축, 실버축. 그중 저는 체리 MX 적축, 체리 MX 청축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이번 K70 RGB PRO 제품은 어떤 특징들이 있고 타건 소리와 타건 느낌, 커세어 키보드로 사용할 만한 제품인지, 다른 커세어 제품들과 같이 세팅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키보드와 palm rest, USB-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었고, 확실히 tenkeyless는 기본적으로 palm rest를 대부분 제공해주지 않지만 이번 풀배열은 이렇게 palm rest를 제공해주고 있었습니다. 다만 가죽 소재로 되어 있거나 푹신푹신한 쿠션감이 있는 건 아니고 하드 타입의 palm rest로 텍스처가 촘촘하게 들어간 타입입니다. 코팅 자체는 엄청 부드러운 촉감, 뽀송뽀송한 느낌이라 손목을 올려놓았을 때 느낌 자체는 상당히 좋았고, 키보드 하단 쪽에 두 개의 마그네틱이 있어서 이렇게 착 달라붙는 방식이었습니다. 마그네틱 방식은 사실 K95, K100 이러한 최상위 라인업에만 대부분 적용이 되는데 이건 분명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디자인을 볼까요? 디자인은 기존 K70 RGB 제품과 거의 비슷한데 상단에 있는 버튼 개수와 디자인은 조금 차이가 있었습니다. K70 RGB PRO는 좌측 상단에 hotkey, 백라이트 밝기, 윈도우키 잠금 hotkey가 있었고, 우측 상단에는 음소거 버튼과 볼륨 조절, 그 아래 멀티미디어 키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버튼에 눌러지는 느낌은 저렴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 유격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멀티미디어 키를 제외한 나머지 버튼들은 눌렀을 때 이런 딸깍 소리가 나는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더라고요. 하우징은 플라스틱이지만 상판은 아노다이징 처리된 알루미늄 소재가 사용이 되었고 헤어라인 처리가 상판에 적용되어 있고요. 상단 중앙 커세어 로고는 RGB LED가 들어오는 형태이며 좌측, 우측에 인디케이터가 표시되는 방식입니다. 바닥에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한 높이 조절 스탠드까지 있었는데 매번 보지만 확실히 커세어 제품들의 빌드 퀄리티나 마감은 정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케이블은 분리형 케이블인데 바닥을 보시면 케이블을 고정시켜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게 쉽게 잘 들어가는 타입은 아니라서 꽤 시간이 걸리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인 바로 이 스위치, 토너먼트 스위치라고 볼 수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사용자 지정키, 매크로를 전부 비활성화시키고 윈도우키도 잠그면서 우발적인 키 입력을 방지하고 게임 플레이 시 방해 요소를 싹 다 제거해주는 기능입니다. 심지어 RGB 효과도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레드 단색 LED로 변경이 되고요.
빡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괜찮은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레드 단색 LED는 iCUE 소프트웨어에서 다른 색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건 취향에 맞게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Polling rate 또한 기존 K70 RGB 제품과 동일하게 이번 K70 RGB PRO 제품도 Xon Hyper Polling 기술을 통해 8000Hz와 4000Hz의 키 scanning을 지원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게이밍 키보드의 경우 대부분 1000Hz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최대 8배 빠른 입력 시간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8배나 빠른 입력 시간이 실제 사용했을 때 일반 사용자들은 사실 거의 그 차이를 느끼기 어렵긴 하겠지만 예민한 차이를 느낄 수 있고 반응 속도가 중요한 프로게이머 분들에게는 분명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Polling rate 변경은 iCUE 소프트웨어 설정에서 변경할 수 있고요. Keycap의 경우에는 double shot PBT 이중사출 keycap이 사용이 되었는데 커세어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keycap이 자주 빠지는 현상은 발견되지 않았고 한글 폰트 각인, keycap 배열도 변태 배열이 아니라서 keycap 놀이 또한 크게 제약이 없는 편이었습니다. 다만 역방향 스위치라 체리 profile keycap은 간섭이 생길 수 있고 한글 폰트까지 LED 빛이 투과되지 않는다는 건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위치는 적축, 청축을 가지고 왔는데 적축은 걸리는 느낌 없이 부드럽게 들어가는 linear 타입의 스위치이며 청축은 딸깍거리는 소리와 함께 확실한 구분감이 있는 스위치입니다. 적축의 경우 키압은 45g으로 장시간 타건에도 크게 무리가 없으며 청축의 경우 60g으로 적축보다는 키압이 좀 더 느껴지는 편이었고요. 그럼 타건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역시 stabilizer 철심 소리는 Shift 키에서 꽤 들리는 편이었고 생각보다 다른 stabil 철심 소리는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게이밍 키보드의 stabilizer 그리고 커세어 초기 모델의 stabilizer를 경험하신 분들은 이 정도면 정말 많이 개선되었다는 걸 아실 겁니다. 다만 통울림은 조금 있는 편이었고 스프링 소리가 꽤 들리긴 하더라고요. 뭐 게이밍 키보드가 타건감보다는 반응 속도, 다양한 기능과 RGB 효과이기 때문에 커스텀 키보드만큼의 타건감을 원한다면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커세어 키보드를 사용을 하면서 가장 만족했던 부분은 타사 대비 RGB 광량이 매우 밝다는 부분, 그리고 iCUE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다양한 RGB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꽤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스펙도 이미 커세어 라인업 중에서 거의 최상급에 속하고 토너먼트 스위치까지 탑재가 되어 게이머를 위해 만들어진 좀 더 최적화된 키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가격은 현재 K70 RGB PRO 풀배열 모델의 경우 21만 9천원으로 K70 RGB 모델과는 약 2에서 3만원 정도 차이라 두 제품의 스펙은 동일하고 아주 약간의 디자인 차이, tenkeyless, 풀배열, palm rest 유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커세어 제품들과 같이 세팅을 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